해외여행 수수료 걱정은 지우고 국내 여행 혜택은 더하고, 오늘의 일 분 요약은 바로 KB국민 WE:SH Travel 카드입니다. 여행 계획을 세우고 어떤 걸 가장 먼저 구매하시나요? 아무래도 항공권일 것 같은데요. KB국민 WE:SH Travel 카드로 구매 시 온라인 항공과 온라인 면세점에서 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용 수수료 때문에 해외에서 신용카드 사용하기 두려웠다고요? 전월 이용 실적 및 수수료 면제 한도 제한 없이 해외 이용 수수료 전액 면제, 해외 이용 환율 우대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는데요. 해외 이용 전표 매입 시 매매 기준율로 적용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게다가 전세계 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혜택도 제공하는데요. 더 라운지 멤버십 서비스로 연 이 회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 공항 방문 시 꼭 이용해보세요. 여행 특화카드라 해외여행할 때만 사용하는 거 아닐까라는 고민은 NO! KB국민 WE:SH Travel 카드는 일상 혜택도 제공합니다. 케이비페이로 결제 시 온라인 쇼핑, 온라인 패션 영역에서 십 퍼센트 할인 제공, 평소에 자주 가는 커피, 편의점, 영화관까지 케이비페이로 결제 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철도, 고속, 시외버스 업종 십 퍼센트 할인까지 KB국민 WE:SH Travel 카드 하나면 여행을 가도 일상에서도 어디든 정말 든든할 것 같아요. 카드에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접속해 주시고요. 케이비국민카드의 혜택과 이벤트 소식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고 싶다면 KB국민카드 유튜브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는 KB국민카드 쿠키즈 안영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